상주시장 주민소환을 주도하고 있는 범시민연합이 선관위에 대해 공정한 처리를 요구하며 철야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강영석 시장은 시정연설을 통해 통합 신청사 건립을 재천명했습니다. 주민소환을 두고 지역사회 갈등이 커지는 양상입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통합신청사 건립 반대 등을 이유로 상주시장에 대한 주민소환을 주도하고 있는 범시민연합이 공정하고 민주적인 처리를 요구하며 상주선관위에서 철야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청구 서명인들에게 개별 전화를 한다거나 법률적 근거제시도 없이 무효로 처리 운운하며 공문을 불특정 다수에게 발송하여 청구 서명인을 당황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범시민연합은 선관위에 대한 법적 대응까지 예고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주민소환심의위원회를 구성해 석연치 않은 주민 서명에 대한 확인 절차를 거치고 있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 신청 건수가 워낙 많아 심사에 시간이 필요하다며 최대한 일정을 단축해 결과를 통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강영석 상주시장은 시정연설을 통해 통합신청사 건립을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부지 확정 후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반대와 분열, 갈등과 반목으로 인한 상처도 있었지만 통합 신청사 건립에 대한 열망도 보았습니다.
주민소환 서명부 열람 과정에서 개인정보 유출과 허위 대필 의혹이 불거진 데 이어 공을 넘겨받은 선관위로까지 불똥이 튀면서 지역사회의 갈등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